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 음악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4월 18일 중국의 음악 관련 채널 한 곳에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한국 음악에 대해 분석한 장문의 글이 올라와 많은 중국 네티즌들의 관심을 받고 있었습니다. 게시자는 8년이라는 기간 동안 이어진 중국의 한한령 기간 동안 오히려 한류 음악은 글로벌 중심이 돼버렸고 판매량 역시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지게 되었다는 제목의 글을 통해 그 영향력을 분석하고 있었는데 그는 2016년 9월 중국 모 블로거 채널에 한국 스타가 찍은 모든 광고를 방송할 수 없다는 내용이 담긴 중국 장쑤 위성방송국 내부 공지로 추정되는 캡처 이미지가 올라온 뒤 그 결과 민간에서 자발적인 한류 제한 운동이 전국적으로 번지게 되었고 이후 한국 음악가 가수들은 중국 예능과 음악 프로그램에서 완전히 철수하게 되었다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한한령은 올해로 이미 8년을 맞게 되었고 그 사이 타이완의 저우제룬 같은 가수는 한류를 추종하지 말아라, 중국어 음악이야말로 최고다 같은 발언을 남기기도 하였지만 이 8년이라는 기간이 지난 지금 한국 음악의 현상은 중국인들이 기대한 것과는 큰 차이를 보이는 중으로 인터넷 시대의 음악 시장에서 선두를 차지하고 심지어 이미 유럽, 미국 음악의 중심화를 대체 중이라며 세계적으로 중국어 음악보다 훨씬 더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결론을 내린 증거로 국제음반협회의 글로벌 음반 판매량 데이터를 소개하고 있었는데 2016년 글로벌 음반 판매량 상위 3위는 모두 유럽, 미국 출신이었고 10위 안에 단 한 명의 한국 아티스트도 들어있지 않았지만 이런 상황은 2017년에도 이어지다가 2018년 들어 BTS의 등장에 이어 블랙핑크, 세븐틴이 나타나며 한류는 본격적으로 힘을 내기 시작하였고 2023년 들어서는 상위 3위가 모두 한국, 상위 10위 중 9자리를 다 한국이 차지하면서 그 정상에 올라 전면적인 지배에 들어갔다고 표현하였습니다. 그는 사실 글로벌 음반 판매 순위는 단순한 판매량 통계에 불과해 이러한 판매량의 주요 부분은 아시아라면서 한국 음악이 실제로 세계의 중심이 된 것은 아니라고 하였는데 하지만 해당 수치는 한국 음악이 세계 음반 판매에 있어 가장 뜨거운 시장이라는 신호이고 유럽, 미국, 중국어 음악계가 가진 구매력으로는 도저히 비견될 수 없는 것이라고 적었습니다. 이러한 한국 음악의 주된 소비는 한국 이외 지역에서 이뤄지고 있다는 놀라운 현상이 존재하는데 블랙핑크를 예로 들어 2021년 유튜브 총 재생수 91억 회 중 96%가 한국 외 지역에서 재생됐었다며 이는 중국 음악과는 정반대되는 수치로 중국 음악은 대부분 중국 국내와 일부 해외 학교들 사이에서 소비돼 언어와 문화를 넘어서까지 감상하는 것은 매우 어려워 보인다고 하였습니다.
그 밖에 한국 음악이 이렇게 환영받는 이유에 대해서도 국가적, 문화적, 음악적 스타일, 춤, 멋진 외모, 의상 등 다방면으로 길게 분석하고 있었는데 결국 한국 음악은 음악의 예술적 긴장감이 아닌 본질적으로 청각적 효과와 춤이라는 시각적 충격을 통해 일종의 엔터테인먼트적 감정 공감 수요를 만족시켜줄지를 고민하고 화장, 복장, 일상의 모습이 보조해주는 엔터 문화를 중심으로 한다고 적었습니다. 끝으로 그는 한국 음악의 국제화라는 말은 한류 엔터의 문화 침입이 동남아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상업적 보답을 얻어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이라면서 마지막으로 중국 음악계의 분발을 촉구하고 있었는데 하지만 중국은 여전히 저우제룬의 한류를 추종하지 마라, 중국 음악이 최고라는 말을 믿고 있는 중이라며 글을 마쳤습니다. 한류가 언제 세계의 중심이 된 건데? 지금이잖아. 작년에 블랙핑크 월드 투어로 유럽, 미국, 아태 지역 휩쓸었음. 모든 공연들 초월해버렸으니 영국왕이 직접 상 준 거고.
세계의 중심인데 한국 엔터는 왜 웨이보에서 핫 검색어, 핫 랭킹을 돈 주고 사실까나?
부산 엑스포 또 까먹었냐? <laughs>
이번 엑스포 경쟁에서 한국의 소프트 파워를 알리는데 치중했는데 결과는? 데이터가 어디에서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십몇 년 동안 한국 영상물하고 음악 들은 적 없고 주변에도 없다고. <laughs>
네가 알아야 될 건 전 세계에 70억 명이 있다는 거야. <laughs>
중국이 14억이지.
마약 금지한 지 몇 년 된 건데? 마약은 국제적으로도 갈수록 창궐하고 있는 거 아니냐?
서울의 봄이 모든 중국 국내 영화 처발랐음.
전제 없는 모든 비교는 다 문해식이고 거기다 서울의 봄도 그닥 재미없었어. 항일 신극 재밌으셔. 손으로 일본 것들 찢어버리고 혼자서 일본 부대 하나 소멸시키시지.
우리가 한 세계고 외부가 한 세계인 거임. 음악뿐만 아니라 한국 영화도 발전이 완전 빠르다.
한국 영화 다 죽어가고 있구만. 요 몇 년간 무슨 좋은 작품 본 거 있음?
넷플릭스한테 다 죽어가고 있으면서.
저우제루는 허풍치면서 부끄러운 줄을 모른다니까. 걔는 진작에 이 시대에 도태된 거임. 막는 거에 의지해서는 발전할 수 없는 거다.
너 막은 이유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 아님? 한류를 막지 않았어도 중국에서 발전하기 어려웠음.
마약이 유행하면 마약이 올바른 거고 트렌디한 거냐? 유행하면 그냥 마약 되는 거야.
한한령도 중국의 한국에 대한 제한이지. 한국이 다른 곳 가서 발전하는 걸 중국은 간섭 안 하니까. 하지만 다른 곳에서 번 돈 다 합쳐도 중국 한 곳보다 많지 않다.
너무 중국인들의 소비력을 높게 봐준 듯. 너도 세계 최대 소비시장을 무시하고 계시지?
트롤들 입만 처벌리면 떠벌린다니까. 최대 소비시장은 미국이야.
남들 뭔가 갈수록 강해지면 그걸 제한하는 거지. 안 그럼 어떻게 훨훨 앞서시겠어. 응?
세계는 그 누구도 중심될 수 있는 게 아니기에 그 발전에 중국이 없어도 되는 거지만 중국은 세계 없이는 안 돼서 더 개방적이고 포용해야 중화민족이 세계에서 우뚝 설 수 있는 거다.
중국이 없는 세계가 우리한테 무슨 의미인데?
그러니까 방법 생각해서 세계한테 녹아들라고. 세계를 보이콧하고 배척하는 게 아니라.
우린 한국을 제한한 거지 금지한 게 아니고 거기다 한국도 계속 우리한테 영상물하고 엔터 개방 안 했잖아. 이건 대등원칙인 거임.
웃긴 얘기 하나 해준다. 모든 한류 수입이 원신회사 하나 소득만큼도 안 돼.
문화는 제한에 의존해서는 안 되는 거다. 비록 나도 한류를 극도로 싫어하지만
제한이 아니라 합리적 인도라고 해야지.
한류는 저등문화야.
케이팝은 확실히 인기 있긴 한데 내 개인적 인상으로는 뭔가 제대로 된 건 아닌 것 같은 게 많은 것들이 빈틈 파고들어서 고기 팔고 있는 느낌이.
<laughs> 막아서 다행이지. 안 그랬으면 젊은이들 다 작살났을 거다.
남들이 좋아하건 말건 상관없지만 우리는 한류가 더 많은 어린이를 해치게 두면 안 된다.
한국 음악이 시들지 않을 레전드 노래가 얼마나 있는데? 일본 음악하고 비교하면 차이 완전 큰.
오버한 거지. 아시아에는 어쩜 쬐끔 시장이 있겠지만 유럽 미국 시장은 아시아인한테 일 없어.
세계적으로 한국어 알아듣는 사람이 얼마나 되는데? 스미다 한마디 빼고 어떤 말을 할 수 있음? 강대한 정치, 경제 없이 뭔 문화를 논하는데?
지금 한국은 미국 자본이 주도적 위치를 차지해서 그런 거다.
한국 엔터도 결국 월가가 주식 지배하는 거잖아.
중국은 자신의 문화가 바탕이 되는 음악을 지켜야 한다. 지금 한국 음악에는 한국 문화적 요소가 들어있냐?
요즘 많은 미드 속 젊은이들도 다들 BTS 콘서트 표 차지하려고 난리던데. <laughs>
유럽 미국은 유럽 미국인들의 시장이고 중국 시장은 못 들어오는데 그럼 한국 그 크다는 영향력은 어디 있는 거임? 아프리카? 인도? 남미?
저 한국인 중국어 완전 잘하는구만.
문제는 요즘 누가 아직도 음반을 사냐는 건데?
전에 롯데가 패트리어트 배치할 때 넌 여전히 한국 음악 생각하고 있었냐? 나라 망하는 줄도 모르고.
전에 변호인 봤는데 한국이 선진국 될 수 있었던 건 이유가 있었구나라고 생각했음. 요즘 누가 음반을 사? 음반 판매량 가지고 얘기하는 건 전혀 과학적이지 않다. 왜냐면 사회의 주류는 인터넷을 통해 대중음악을 얻어내는 거니까. 한국 팬덤 문화는 남들이 잘 사지 않는 음반을 필사적으로 사고 심지어 혼자 여러 장을 사는 거라 이런 데이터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임.
항상 세계랑 반대로 가면 자기가 남달라 보이니까.
뭐든 우리가 막으면 다 세계인이 되는 거네. 한류, 삼성, 구글, 페이스북, 한국 자동차.